32세의 충격적인 자산 공개. SK공주 최민정 검소한 일상의 이면에 숨겨진 이야기. 최민정은 한국의 대표적인 단거리 트랙 선수로 세계적인 트랙 경기를 포함한 여러 국제대회에서 수많은 상과 메달을 획득하며 한국 스포츠 역사에 길이 남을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SK공주라는 별명답게 그녀는 뛰어난 실력과 함께 미모로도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최민정은 자신의 자산과 생활에 대해 충격적인 이야기를 공개하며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32세의 나이에 공개된 그녀의 자산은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최민정의 자산은 주로 그녀의 스포츠 경력과 관련된 수입, 그리고 다양한 광고 계약에서 비롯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양한 기업들과의 스폰서십 계약과 광고 모델로서의 활동을 통해 그녀는 상당한 금액을 벌어들였으며 또한 트랙과 방송 활동을 통해 많은 수익을 얻었습니다. 그녀는 검소한 생활 방식을 지향하며 평소에는 사치스럽지 않은 일상을 유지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철저한 재정관리와 현명한 투자 전략이 숨겨져 있습니다. 최민정은 단순히 운동선수로서의 수익에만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재정적 독립을 위해 다양한 분야에 투자해왔습니다. 그녀는 부동산 투자, 주식시장, 그리고 기타 금융자산 등 여러 방식으로 재산을 증식해왔으며 이러한 전략들이 그녀의 자산을 빠르게 성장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민정은 여전히 소박한 일상을 유지하며 검소한 라이프 스타일을 고수하고 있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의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최민정의 자산 공개는 그저 금전적인 이야기뿐만 아니라 그녀가 자신의 경력을 어떻게 잘 관리하고 미래를 대비하며 성숙한 재정 전략을 세워왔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이처럼 그녀는 운동선수로서의 역량을 넘어 지혜로운 재정 관리로도 주목받고 있으며 팬들은 그녀의 향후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최민정은 단순한 스포츠 스타가 아니라 현대사회에서 중요한 재정적 지혜를 가진 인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더 많은 젊은이들에게 돈 관리와 투자에 대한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좋은 교훈이 될 것입니다. 최근 쇼트트랙 선수 최민정, 24, 이 막판 스퍼트를 발휘해 대역전극을 벌인 가운데 그가 과거 연금에 대해 언급한 내용이 재조명되고 있다.
한국 쇼트트랙 대표팀의 최민정, 김아랑, 이유빈, 서휘민은 여자 계주 3000m 준결승에서 조 2위로 통과하며 결선에 진출했고, 지난 13일 드디어 은메달을 목에 걸었다. 우선 지난 9일 한국 여자 대표팀은 이날 캐나다, 미국, 러시아 등과 2조에서 만나 경쟁을 벌였다. 이날 출발선에서 3위로 시작한 한국은 경기 중반까지 선두를 지키고 있는 캐나다를 제치지 못했다. 심지어 경기 후반부에 김아랑은 바턴을 넘기면서 3위까지 밀려나 위기를 맞이하기도 했다. 하지만 최종 주자로 바턴을 넘겨받은 최민정은 마지막 두 바퀴에서 폭발적인 스퍼트를 선보이면서 경쟁자를 제쳤다. 최민정의 대활약으로 한국은 2위로 피니시 라인을 통과해 결선에 안착했다. 뿐만 아니라 최민정은 이날 여자 1000m 예선에서도 1분 28초 0532 기록으로 조 1위를 차지했고 준준결선 진출을 확정지었다. 이처럼 최민정이 남다른 기량을 발휘해 국민들의 가슴을 시원하게 뚫어주고 있는데, 그는 지난 2018년 평창올림픽에서도 300m 계주와 1500m 경기에서 1위를 차지하여 금메달을 목에 건 바 있다. 최민정은 이처럼 동메달도 거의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나갔다 하면 금메달 혹은 은메달을 휩쓰는 것으로도 잘 알려져 있다. 그가 올림픽, 세계선수권, 아시안게임 등의 국제대회에서 얻은 금메달 개수는 총 23개에 달한다. 한편 이처럼 국민영웅으로 활약하고 있는 최민정은 평창올림픽이 끝난 후 수많은 언론방송으로부터 인터뷰를 받았는데, 그는 당시 한끼줍쇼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연금에 대한 이야기도 나눈 바 있다. MC 강호동은 최민정 선수에게 연금 아직 한 번도 못 받았죠? 라고 질문을 던졌는데, 그는 연금 점수를 이미 다 채워서 이제는 일시불로 받는다 라고 대답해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다. 그는 또한 연금을 받는 기분이 어떠냐는 질문에 아무래도 영광스러운 게 크다. 책임감도 더 생기고 라고 대답을 내놓았다. 관계자에 따르면 최민정은 평창 동계올림픽 당시 금메달로 정부 포상금 1억 125만 원을 받았고, 국민체육진흥공단이 주는 일시불 연금을 1억 800만 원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2. 돌아온 쇼트트랙 전설 최민정, 하얼빈서 새 역사 쓴다. 저만큼 많이 훈련하는 선수는 못 보긴 했던 것 같네요. 한국 여자 쇼트트랙의 대들보인 최민정, 26 성남시청, 은 전형적인 노력형 천재이다. 그를 지켜봤던 한 지도자는 경이로울 만큼 운동량이 많다 고 평가했다. 남자 선수들과 대결에도 밀리지 않을 만큼 훈련하다 보니 소속팀 후배들 입에서조차 저는 민정 언니처럼 운동 못해요 라는 농담 섞인 말까지 나온다고 한다.
두 번의 올림픽, 2018 평창, 2022 베이징에서 모두 메달을 따냈지만 여전히 혹독한 훈련을 견디며 겨울을 준비하는 쇼트트랙 제왕 최민정이 오는 2월 다시 한번 부츠끈을 조여맨다. 하얼빈 겨울아시안게임 2025년 2월 7일 14일 위 모의고사 격인 국제빙상경기연맹 월드투어 4차 서울대회 2024년 12월 13일 15일을 끝마친 최민정의 얼굴에는 후련함과 아쉬움이 교차했다. 캐나다, 네덜란드 등 세계 정상급 선수들과 겨뤘던 최민정은 개인전에서 1, 4차 대회를 치르며 개인전 금일은 1동 3위 성적을 거뒀다. 2차 대회 1000m에서 금메달을 따내자 국제빙상경기연맹은 여왕이 돌아왔다 는 게시글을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올렸다. 2023-2024 시즌 태극마크를 반납하고 1년 만에 밟은 무대인 점을 고려하면 선방했다는 평가가 나오지만 12월 중순 서울 강남구 올댓스포츠 사무실에서 한겨레와 만난 최민정은 100점 만점 중 딱 65점이라고 끊었다. 그는 스스로 객관적이라는 생각이 든다. 국가대표에 복귀한 뒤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느껴서 점수를 주고 싶지만 모든 대회를 다 잘한 게 아니었고 부족한 점이 많았기에 높은 점수를 줄 수가 없다 고 자평했다. 여왕이 무대를 잠시 비운 사이 이름값 있는 선수들 간 경쟁이 더욱 치열해진 영향도 컸다. 경쟁에서 한 발 비켜나 있는 기간 동안 조용히 내면을 채워나갔다. 두 번의 올림픽을 화려하게 마무리했지만 마음속 골은 깊었다. 고등학교 1학년 때인 2014-2015 시즌부터 시작한 선수촌 생활은 2022 베이징 겨울올림픽을 끝으로 방향을 잃었다. 그는 올림픽만을 보고 달린 뒤 더는 자신을 밀어붙일 곳이 없다는 생각이 들어 쉬기로 결정했고 쉰 덕에 이렇게 잘 돌아올 수 있었다 고 말했다. 번아웃을 넘어선 최민정은 잘 쉬었고 이제 충분히 회복됐다. 그냥 열정만이 가득하다 며 미소 지었다. 약 한 달 앞으로 다가온 하얼빈 겨울아시안게임이 주는 의미는 남다르다. 직전 대회인 2017 삿포로 겨울아시안게임에서 20살 최민정은 금 2, 은 1, 동1을 거머쥐었다. 이후 2018 평창대회, 2022 베이징 대회까지 4년간 제왕의 질주에는 걸림돌이 없었다. 번아웃을 지나 8년 만에 다시 맞이한 겨울아시안게임에서 중국과 치열한 접전이 예고돼 있지만 이를 잘 넘기면 2026 밀라노 코르티나 담페초 겨울올림픽까지 탄력을 받을 수 있다.
하얼빈은 제2의 전성기를 알리는 첫 무대가 돼야만 한다. 다만 올림픽 메달만 5개, 평창 금 2, 베이징 금 1은 2인 선수이기에 메달 개수가 목표인 시기는 지났다. 최민정은 완벽한 선수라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었다. 완벽에 가까워지고 싶은 선수라서 계속 대회를 나가게 된다. 대회를 거듭하면서 부족한 점을 알고 다듬고 싶다. 여전히 여러 선수를 보고 배우고 싶은 게 너무 많다. 고 힘주어 말했다. 최민정은 이제 여자 대표팀 중에서도 중고참으로 올라섰다. 개인전에서의 성과와 더불어 자신이 체득한 바를 후배들에게 전수하며 팀을 이끌어야 하는 역할을 맡게 됐다. 스케이트와 관련된 조언을 구하는 후배에게는 진심을 다한다. 그는 한국 선수들이 다 같이 최상위 성적을 거두는 게 목표이고 부상 없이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다. 고 말했다. 개인적으로 욕심을 낸다면 주종목인 1000만 1500m 외에 단거리인 500m에서 값진 성과를 거두는 게 목표이다. 이를 위해 최근에는 스타트 연습을 더 보강하고 있다. 폭발적인 힘으로 바깥쪽으로 상대를 제치는 특기의 스타트까지 빨라지면 지금과는 다른 레이스를 펼칠 수 있다는 판단에서다. 한국 선수들에게 500m는 늘 도전하는 종목이었다. 반면 중국은 여태 단거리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줬다. 최민정은 중국 선수 중에서 500m에 강한 선수들이 있다 보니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은 한다. 하지만 이번 시즌 500m 준비를 많이 했고 월드투어에서도 가능성을 봤기 때문에 아시안게임에서도 좀 더 잘하고 싶다 는 소망을 내비쳤다. 다시 돌아온 최민정, 이제 하얼빈부터 밀라노까지 힘차게 질주할 일만 남았다. 3. 박지원 최민정, 하얼빈 빙판 달군다. 2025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이 4일 사전 경기를 시작으로 7일 개막식과 함께 8일간 열전에 들어간다. 2017년 일본 삿포로 대회 이후 8년 만이다. 2021년 대회는 개최 희망지가 없어 취소된 바 있다. 아시아올림픽 평의회 산하 34국 선수 1,300여 명이 참가해 금메달 64개를 두고 경쟁한다. 한국은 이번 대회에 선수단 223명, 선수 149명을 보낸다. 직전 대회에서 1군 종합 2위, 금 16은 18동 16 자리를 지키겠다는 각오다. 금메달 16개 이상 종합 2위가 목표다. 지난 삿포로 대회에 이어 중국, 당시 3위 금 12, 과순위 경쟁을 펼칠 전망이다.
쇼트트랙, 스피드스케이팅, 피겨스케이팅 등 전통 강세 종목뿐만 아니라 컬링, 아이스하키, 스노보드 등에도 기대를 건다. 쇼트트랙은 이번 대회에서도 한국 전략주 종목이다. 2월 8에서 11일 남녀 개인전, 500m, 1000m, 1500m 계주, 남자 5000m, 여자 3000m, 혼성 계주까지 모두 금메달 9개가 걸려있다. 쇼트트랙에선 8일 무더기 금맥이 터질 가능성이 크다. 전체 종목 중 가장 먼저 결선이 펼쳐지는 혼성단체 2000m 계주가 열리고 이어 남녀 1500m와 500m 결선이 열린다. 여기서 좋은 성과를 거둬 초반 선수단 기세를 끌어올리겠다는 속내다. 여자부에서는 쇼트트랙 여왕 최민정, 27 성남시청, 이 나선다. 평창과 베이징 올림픽에서 메달 5개, 금 3은 2를 따낸 최민정은 8년 전 삿포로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딴 1500m에서 2연패에 도전한다. 여기에 2023에서 24 시즌 월드컵 종합 우승을 차지한 김길리, 21 성남시청, 가 힘을 보탠다. 남자부에서는 세계 랭킹 1위 박지원, 29 서울시청, 2호 관왕에 도전한다. 500m, 1000m, 1500m, 5000m 계주, 혼성 계주까지 줄줄이 출전한다. 남자 쇼트트랙 경쟁 상대는 중국 귀화 선수들, 린샤오쥔, 한국명 임유준, 류사오린 샨토르 류사오항 형제, 헝가리 출신, 가 한국 쇼트트랙 아성을 넘본다. 린샤오쥔은 평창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당시 한국 대표. 류 형제 역시 평창에서 남자 5000m 계주 금메달을 합작한 바 있다. 중국 여자 대표팀 베테랑 판커신도 경계 대상이다. 그는 경기 중 다른 선수들을 자주 밀치는 반칙에 능하다고 해 나쁜 손으로 잘 알려져 있다.